KJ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지금까지 방송 중에 가장 심각하고 가장 무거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조선족 유학생 절반 이상이 중국 간첩이다. 이 말은 한국에서 동포 관련 사업하는 그 기관장, 그러니까 현재 아니고 과거에 기관장을 하셨던 분이 모 포럼에서 하신 발언입니다. 저는 이 얘기를 들은 지가 한참 지났지만 너무 어처구니 없어서 이 방송을 안 하려고 하다가 지금 현재 윤석열 탄핵은 됐지만 이 계엄 사태 이후에 조선족에 대한 혐오가 폭발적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어서 저는 이 얘기를 안 하면 안 되겠다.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. 자, 그 한국 사회에서 조선족 사회에 대한 그 혐오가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생겼느냐? 2020년 2월에 인터넷에 어느 조선족이 양심 고백이란 글이 떠돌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이 한국 사회에서 그 글을 보고 이제 그 뭐 차이나 게이트다, 조선족 게이트다 하고 난리 법석도 아니었습니다. 그럼 도대체 무슨 내용이길래 이 정도로 심각하게 한국 사회에서 떠들었을까? 그 내용을 요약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그 조선족 그 댓글 부대라는 게 뭐 있다고 하는데 이 조선족 댓글 부대가 한국의 모든 여론을 조작하고 있다. 그래서 어떻게 조작하냐? 텔레그램이나 트위터를 이용해서 조작하는데 이 텔레그램과 트위터가 1000개나 넘다고 합니다. 그러면서 그 2020년 2월 전에 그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여론을 조작했다. 이게 하나의 내용이고, 그러면 이 조선족이 그 여론을 조작하는 그 멤버들 가운데 대다수가 조선족 유학생이다. 이렇게 얘기합니다. 대다수가. 그러니까 그 조선족 유학생이 뭐 주도해서 이렇게 여론을 조작하고 있다. 이런 얘기가 되겠죠. 그래서 이 양심고백이란 여기 그 저자라고 하는 분이 이것을 비밀로 하려 하다가 한국 사람들 하도 진실을 모르는 상황이 너무 안타까워서 자기가 이거 밝힌다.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그러면서 그러면 이 조선족들이 앞장서서 한국의 모든 여론을 조작하는데 그 뒤에는 배경은 뭐냐? 중국 정부와 민주당이 주도한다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한국의 모든 여론을 조작한다. 그 다음에 뭐 또 횡설수설해요. 중국 정부가 무슨 한국의 근간 산업을 뭐 다 장악하고 있다. 이건 우리한테는 뭐 그렇게 뭐 중요한 건 아니고. 그러면서 또 무슨 얘기 하냐면 한족 유학생이 한국에 많은데 이 조선족 유학생들보다 한족 유학생이 더 문제라는 거예요. 무슨 문제냐? 고의로 한국에 유학한다는 거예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뭐 정말 한국어 배우러 뭐 유학 온 게 아니라 무슨 어찌 보면 뭐 한국에 와서 이런 무슨 한국을 무너뜨리는 이런 역할을 하기 위해 뭐 한국에 온 것처럼 이렇게 이제 매도합니다. 그 다음에 그 또 무슨 내용이냐면 미국과 중국이 대립하는데 중국이 한국을 중국의 속국을 만들어서 같이 미국하고 대항한다.
다시 말하자면 중국이 미국과 대항하기 위해서 한국을 자기네 속국으로 만들어야 한다. 뭐 이런 내용도 있고, 그 다음 또 뭐라냐면 한국 국민들이 미개하고 선동이 쉬워서 조선족 댓글 부대한테 이끌려서 이쪽으로 왁 몰려갔다 또 저쪽으로 후루룩 또 몰려간다는 거예요. 아, 저는 이거 보면서 한국 국민들이 얼마나 우매하면 조선족들한테 끌려가지고 뭐 이리로 왁 몰려갔다 저리로 왁 몰려갔다. 참 이거 말이 안 되는 얘기죠. 이거 저거 어처구니없는 얘기인데, 그러면서 뭐라냐면 이 움직임을 미국이 방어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 한국 정부는 이거 뭐 방어할 힘이 없다는 얘기겠죠. 그럼 미국이 만약 이거 방어하지 않으면 이 나라는 끝난다. 이런 식으로 이야기합니다. 조선족들 그렇게 힘이 센가요? 저는 참 이거 너무 어처구니 없어서 그냥 헛웃음만 나옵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 문재인이 2017년에 이제 대통령이 됐는데 이 양심고백에서 뭐라냐면 문재인이 대통령 된 것은 조선족 댓글 선동 부대원의 도움과 중국 공산당의 자금 지원에 의해서 당선됐다는 거예요. 이게 사실입니까? 아니, 박근혜가 탄핵돼서 문재인이 그냥 대통령 자리를 주워먹은 거 아니에요. 거기 무슨 조선 무슨 뭐 댓글 부대 무슨 도움이 어떻고 무슨 중국 정부의 뭐 개입 어떻고 뭐 자금 지원이 어떻고, 이건 아예 그 말도 안 되는 얘기죠. 문재인 그 대통령 된 사실은 천하가 다 알고 있잖아요. 그냥 주워 먹었다는 거예요. 그 자리를. 그러면서 무슨 얘기하냐? 이 그 한국의 그 커뮤니티들이, 이 커뮤니티가 무슨 말이냐면 한국의 뭐 시민사회 단체 무슨 뭐 이런 협회 뭐 이런 게 많은데 여기에 조선족 댓글 부대원이 없는 커뮤니티는 없다 이렇게 얘기해요. 그러니까 요소 요소에 이 조선족들 다 침투됐다는 얘기죠. <laughs> 말이 됩니까? 자, 그 다음에 또 무슨 얘기하냐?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그 부정선거라는 얘기 나옵니다. 보궐선거, 재보궐선거, 지방선거, 그 다음에 국회의원 뽑는 총선, 그 다음에 뭐 대통령 뽑는 대선, 여기에 전부 이 부정선거가 있었다는 거예요. 지금 그 윤석열 정부 들어선 이래 그 부정선거를 많이 이야기하고 있잖아요. 또 그 12.3 그 계엄 그 이후 가운데 무슨 부정선거도 이야기하잖아요. 지금도 그쪽에서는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많이 떠들고 있잖아요. 이 얘기가 2020년 2월에 나온 얘기예요. 자, 그 다음에 그 전자개표기 이야기를 해요. 이 전자개표기를 가지고 이 뭐 선거를 조작한다는 거예요. 그러면 민주당과 이 중국 공산당이 이거 알고 있다는 거예요. 전자개표기로 이제 선거를 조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네? <laughs> 이 전자개표기를 사용하고 또 다 손으로 개표하잖아요, 사실. 뭐 전한길 씨가 또 전자개표 이야기를 했다가 뭐 사실이 아니다 해가지고 역부만 뭐 그런 것 사실이 있는데, 자, 아무튼 이 전자개표기 이야기를 하면 또 민주당하고 또 중국 공산당을, 예? 이제 공격합니다. 그러면서 이제 한국이 몰락은 중국 때문이라는 거예요. 한국 몰락은 중국 때문이다. 그 다음에 지금 한국이 양진영으로 이렇게 분열되어 있는데 여기다 지금 그 중국이 기름 부어서 더 심각해졌다는 거예요.
아니 뭐 자기네 탓을 왜 그 중국에 돌리는지 여기서 이런 이야기 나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양심 고백이란 이게 떠돌기 시작해서 이것은 뭐라고 명명했나? 차이나 게이트요, 조선족 게이트요. 이렇게 명명하고 엄청 떠들었습니다. 그 당시에. 이게 사실인 것처럼. 한국 사회에 들끓었어요. 그게 지금까지 지속된 거예요. 사람들 저하고 물어봐. 왜 저 윤석열 정부 들어선 다음에 그 갑자기 무슨 반중정서, 무슨 한국에는 종족사회에 대한 혐오 이렇게 심각하나. 이미 이런 게 이 한국 사회에 온양돼 있다가 윤석열이 여기다 도화선에다가 불 붙인 거죠. 그래서 폭발적으로 이렇게, 예? 반중정서, 존족 혐오 정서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지금 이루어진 거죠. 자, 그러면 그 여기서 한 가지 그 의문을 제기하자면 이 존족들이 한국의 무슨 선거 개입할 능력이 있고 모든 여론을 조작할 능력이 있다면 왜 이 서울과 같은 천만인 도시에서 국회의원 고사하고 시의원, 구의원조차 지금 없잖아요. 존족들이. 여기 양심고백처럼 이 존족도 힘이 그렇게 크다면 언년 국회의원도 나와야 되고, 뭐 시의원도 나와야 되고 구의원도 나와야 되고 서울에서 그 정치에 이제 한자리 차지한 분들이 많아야 되죠. 그래야 이게 뭐 사실일까 말까 하는데 전혀. 그러니까 이 존족들이 아무 힘도 없는데 마치 힘이 그렇게 센 것처럼. 예? 자, 이게 결국에는 이 조선족이 양심 고백이란 이 글은 조선족이 쓴 게 아니고 한국 사람이 썼다는 게 들통났어요. 밝혀졌어요. 그러면 이거 해프닝으로 그냥 지나가야죠. 그런데 이거 그냥 해프닝으로 지나가는 게 아니고 한국 사회에서는 많은 이런, 응? 보수 진영에서 이거 사실이라고 믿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이게 이미 뭐 지나간 얘기다. 그래서 그렇게 치부하면 좋은데 2024년 12월 26일에 국민의힘 갤러리에 이 글이 또 올라옵니다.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 3주 전에 또 2025년 3월 19일에 국민의힘 갤러리에 또 이 글이 올라와요. 그러니까 이거는 그때 당시에 2020년 그 2월에 벌어졌던 하나의 해프닝인 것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에요. 진행형. 그래서 이게 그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뭐냐. 이 조선족의 양심 고백이란 이 글이가 한국 사회 반중정서, 혐중정서, 그 다음에 그 존족사회에 대한 그 혐오 감정 이런 데다 이제 부채질한 거죠. 저는 그렇게 봅니다.
아무튼 이런 그 현상들이 자꾸 그 지속되니까 제가 이 종족 유학생 뭐 절반 이상이 무슨 간첩이다, 중국 간첩이다 이런 얘기를 그래서 그냥 흘려지내 보내다가 이 얘기를 이 시점에 해야 되겠다. 어? 이런 심각한 얘기까지 나왔다는 거. 그 다음에 그 박근혜 그 파면될 때, 탄핵될 때 거기 그 변호인단의 한 분이, 변호인이 여럿인데 한 분이 강의를 했는데 무슨 강의를 했냐? 한국에 있는 조선족, 그러니까 재한조선족 단체들은, 이 재한조선족 단체가 뭐 몇십 개 됩니다. 이 단체들은 전부 중국 통전부 지령을 받아 움직인다는 거예요. 통전부라는 게 통일전선부, 원래는 그 정부 산하에 있다가 지금은 중국의 그 당위 산하의 그 선전부 거기 귀속돼 있을 거예요. 근데 중국 하나의 정부 기구 안에 당위 쪽에 하나의 기구죠. 기관이죠. 이 기관이 지령을 받아서 움직인다는 거예요. 아니, 제가 거의 뭐 한국에서 18년? 거의 20년 가까이 동포사회에서 가장 왕성하게 활동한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. 그런데 뭐 중국 통전부 지령을 받아서 움직였다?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. 물론 뭐 100% 아니다. 저는 그거 뭐 근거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 못 하겠지만 저는 아니란 쪽에 주장하고 싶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이분이 강의하면서 무슨 이야기 하냐면 구로구 의원이 뭐 민주당에서 당선되면 종족들이 아 우리 세상이 뭐 됐다 이렇게 뭐 주장한다는 거예요. 아니 구로구 의원 고사하고 대통령이 뭐 문재인 대통령이 민주당에 대해서 무슨 뭐 종족들 한국 장악을 했어요? 그 자꾸 이런 그 말도 안 되는 얘기로 이제 그 종족들 자꾸 혐오하게 만들죠. 이것은 전혀 근거가 없는, 예? 이런 사실을 가지고 자꾸 이렇게 매도하는, 이건 정말 나쁩니다. 그러니까 저는 뭐 종족 유학생들 가운데 간첩이 있다 없다, 긍정 부정 그건 못하겠습니다. 제가 뭐 한국의 국정원이 뭐 담당도 아니니까 전혀 없다 뭐 이렇게도 말 못하겠고, 예? 그러나 절반 이상이 중국 간첩이다. 이것은 거짓말을 가짜뉴스라고 저는 봅니다. 아니 그 절반 이상이 무슨 중국 간첩이라면 그 절반 이상이 되는 그 유학생들이 다 중국에 무슨 뭐 국비로 뭐 와서 공부하거나, 예? 그다음에 아니 무슨 저 중국 정부에서 뭐 조선족 그렇게, 예? 무슨 간첩을 그렇게 많이 뭐 섭외해가지고 그렇게 한다? 그건 전혀 설득력이 없죠. 그래서 뭐 몇 명이 있는지 한두 명이 있는지 전혀 없는지 그것까지 모르겠지만 절반 이상이 중국 간첩이다. 이것은 가짜뉴스다. 이런 얘기들이 한국 사회가 반중정서, 혐중정서, 조선족을 혐오하는데 부채질하고 있다. 이렇게 결론 짓고 싶습니다. 자, 그 다음 시간에는 자꾸 이 그 한국 정부가 뭐, 예?
그 한국 정부 아니고 지금 그 한국에서 어느 한쪽에서 자꾸 그 중국 정부가 그 한국 선거에 뭐 개입하고 있다는데 지금까지 근거를 낸 건 하나도 없어요. 근거를 낸 거는. 어? 봐라. 이거 봐라. 중국 개입한 게 사실이 아니야. 이런 걸 내놓은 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. 그냥 그 응? 헛주장이에요. 그래서 다음 시간은 뭐냐. 중국 정부는 한국 선거에 관심 없다. 이런 내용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